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I think about it.
목표를 포착했다.
누나! 어, 네, 당첨되, 당첨되셨어요.
와, 와,
뭐가 오해요?
와.
뭘 오야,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오 초 줄 테니까 들어오세요.
진짜예요?
오 초 줄 테니까 빨리 들어오세요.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들어갈게, 빨리 들어갈게요.
빨리, 이어폰 있죠?
예.
아, 이제 안 되겠어. 편하게 이렇게 하려니까, 아, 사람들이 느슨해져가지고. 이어폰, 이어폰 있다고요? 지금 이어폰 꽂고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어폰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빨리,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이거 이 사람들이 이거 대포를 뽑고 뭐하고 하니까, 어?
네.
그냥, 제 목소리 잘 들리죠? 안 끊기고.
엄청 떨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상욱님이 약간, 상목님이 좀 아까 그 보니까 약간 좀 네트워크 관련돼서 문제가 좀 있어요.
네.
아파트는 한 명도 안 떨어지는 거죠?
그, 그런 것 같은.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어디 보자. 하늘을 볼까? 아, 어, 어 뭐야? 어, 깜짝이야. 뭔가 아래에서 딱 뚝 떨어지길래 깜짝 놀랐네. 어우. 아, 이제 가자. 오케이.
어, 갑자기 렉 걸렸어.
어, 혹시 뭐 사용하시는 뭐 기종이 어떤 건가요? 핸드폰.
총이요? 아, 저요?
<laughs> 어, 핸드폰, 핸드폰.
어, 그 뭐지? 노트 팔이요.
오, 노트 팔? 야, 뭐, 시험 잘 봐가지고, 뭐, 부모님이 사주셨나?
네. 그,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나온 거 보면 약간 지금, 약간 사, 학업에 좀, 어, 이런 자신감 굉장히 불편하고요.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파밍, 사람 없으니까 편하게 파밍 하세요. 음. 아, 네, 저 위챗이 위치고, 오케이, 갑시다.
네. 먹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일단은, 어, 원이 왼쪽이니까, 음, 왼쪽이니까, 일단은 저희가 학교, 학교를 한번, 어, 가보죠.
네. 일단,
학교. 아까 누가 한명 떨어졌다 했으니까, 학교를 한번 가봅시다.
세 명 정도.
세 명? 아니, 세 명인데 총소리가 하나도 안, 안 들렸는데?
네. 음,
어, 뭐야!
드리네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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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한 명 컷.
와, 바로?
나이스. 어, 뭐야!
와, 대박이야.
아, 다른 사람 죽었네. 잠깐만, 그럼 지금, 어딨지? 한 명이 더? 지금 이게 갑자기 시체가 바로 증발한 거 보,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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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지금 나한테는, 어, 어디, 어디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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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아, 그니까 이 친구가, 이 친구가 얘, 제가 방금 잡은 얘 팀을 잡아가지고 증발하고.
와.
오케이, 오케이. 아, 깜짝 놀랐네.
실력의 핵스는 좀,
어. 네, 업데이트 연습장 추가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뭐 에임 연습 이런 거 하실 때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안 써, 카고팔. 아, 더러운 카고팔 녀석.
어, 맞추요.
엎드렸다.
와,
아, 더러운 카고팔. 더럽게 못 맞추겠네. 근데 한 명 기절했고, 저 죽여, 그냥.
네. 안 보여, 난.
오케이, 기절. 한 명 남았거든요? 그리고 얘네가 여기를 봤다는 거는 여기 사람이 있다는 소린데?
네. 오씨, 아, 너무 가겠다.
지금 저기 안에 버기 있으니, 어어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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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나이스!
네.
가시죠. 나이스.
아, 나이스.
개꿀, 개꿀. 아, 내가 너무 올렸나? 아, 이 거리가 몇 미터야? 아, 뭐야. 한 백 미터, 뭐야, 이백 미터밖에 안 되네? 아씨. 하... 네, 높으면은 잘하는 사람 만나요. 닉네임 언급하지 마세요, 민기님. 음, 이건 안 됩니다. 일단 저희 파밍, 어, 파밍하고, 파밍하고, 우리는, 뭐야? 아, 아니구나. <gasps> 야, 얘 많다.
몇 킬 하셨어요?
어. 많다, 이 친구들. 일단은, 여기, 이거 파밍하고, 제가 나눠드릴게요.
네.
여기 스카가 있는데, 뭐, 스카는 뭐 필요 없을 것 같고. 오케이.
근데 렉이 이렇게 시...
아, 렉 걸려요? 일단 일로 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안으로. 아, 원래도 렉 걸렸나요, 혹시? 일단은 뭐, 붕대는 이제 뭐 쓸 일 없을 것 같고, 어, 구상 두 개랑, 진통제 두 개랑, 드링크, 어, 드링크 한 개랑, 어, 한 이 정도 되겠다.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디스코드 친추 걸면 어떡해요? 기다리세요. 끝나고, 어, 끝나고 할 거니까 기다리시고. 아, 근데 카고팔 진짜 못 쓰겠다.
잠깐만요.
네네네. 혹시 카고팔 잘 쏘시나요? 잠깐만, 사람 왔다, 사람 왔다, 사람 왔다!
저, 저, 저요?
사람 왔어, 지금 사람, 사람!
어, 그, 어,
한 명 더, 한 명 더!
그치, 어, 오케이.
한 명 더 있는데 뒤쪽인가?
안 보여, 안 보여.
어, 내가.
어딨지? 어, 나이스.
내가 잡았어.
잠깐만. 저, 두, 한 명 더 있는데? 보스, 얘, 얘 보스는 아닌데? 잠깐만, 일단은. 지금, 지금 정면에 계속 있거든요?
어, 나 무서워. 어, 어. 네, 들어갔습니다.
한 명 기절. 얘네 뭐하냐?
어, 나.
어, 얘네, 얘네 이거, 이거, 이거 푸시야, 푸시. 계속 붙어, 계속 붙어. 쟤네 쪽으로. 이거 지금 살리고 있으니까.
네.
아, 네, 수류탄이 없네, 근데. 아, 아쉽다.
수류탄 두 개 정도 있어.
아, 일단은, 일단, 일단 저희 쪽으로 붙으라, 앞으로. 앞으로 붙어서 쟤네 바로 잡을 거예요.
어, 잘못 던졌다. 어, 이거
나이스! 일단은 얘네 거 파밍 하시고, 어, 파밍 하시고, 여러분들 여기서, 어, 구하지 마세요.
몇 킬 하셨어요?
음, 구하지 마세요. 아, 여기 너무 좀 채팅을 조금 더럽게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제 좀 해주시고, 음, 그래서 필요하신 거 드시고, 바로 저희는 넘어갑니다. 감자. 이 수류탄은 진짜 무조건적으로 챙겨야 돼.
몇 킬 하셨어요?
저 지금 팔 킬.
네, 영 킬.
아니야, 아니야. 근데 위협 사격 이런 게 굉장히 도움이 됐어요, 저한테. 아까 나 죽을 뻔했어. 어, 아까 나 죽을 뻔했어. 어, 앞에 보급 떨어졌다. 저거 보급 뭐, 어떻게 할까요? 먹을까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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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백, 백육십오 방향.
뒤요.
어떻게, 어떻게 하실래요? 보급, 보급 한번 먹어보실래요?
갈까요? 아, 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저 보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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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보급 먹으러 가자, 보급 먹으러 가자. 보급엔, 보급엔 법칙이 하나 있어요. 보급에는 사람이 있다. 보급엔 무조건 사람이 있어.
많아요? 좋은 총 나오죠?
근데 없고요.
어, 그 스- 스나이퍼 총.
음, 일단은 애답, 스나이퍼 총이면 애답 같은 거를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뚜루둥, 오!
자극전.
애답. 애답스.
와.
와우. 근데 지금 배율 렉이 걸리신다니까 뭐 제가 쓸 수밖에 없네요. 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
네, 네, 그러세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변태 같은 짓을 하고 싶다. 남들에게 카구팔을 주기 싫다 하시면은 네, 이렇게 따라 하시면 됩니다.
네.
어, 총, 총 들고 세계 일주. 남들한테 카구팔 주기 싫으면은 여기다 숨겨놓으세요. 개꿀.
아, 뭐,
이러면은 애들이 어? 보급 떨어졌네? 보급 먹으러 갈까? 보급 왔는데 어? 카구팔밖에 없네. 야, 카구팔 개꿀이다 하면서 카구팔 주, 주, 주워가는데 그거마저도 이제 어, 극한의 이득도 못, 못 주게 하는 방법. 개꿀이죠. 어, 뭐 변태들, 변태분들은 참고하시고, 어, 아니면 말고. 일단은 우리가 지금 차 타, 차 탑시다. 이동합시다.
네.
음, 이동하기 전에 또 도핑 한번, 어, 도핑 한번.
일 생각
먹을 때는 앉았다 일어났다만 계속 하시면은 머리 잘 안 맞을 수 있어요. 음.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왼쪽 사람 있다.
있어요.
일단은 그러면은 여기 대고, 여기 저희는 이, 여기 집으로 올라갑니다.
어, 저 이, 이 집, 이 집 사람 있어요.
이, 어?
어, 이 집 말고요.
사람 있다고 지금? 아, 깜짝이야.
그 집 말고요.
일단 올라오세요. 일단 올라와서 여기가 왜냐면 좀 고지가 높아서.
바로 앞집이요. 저한테 줬어요.
아, 확인, 확인, 확인. 어, 뭐야, 우지 들었다. 어, 뭐야, 뭐야, 애들, 애들 다 오는데? 어, 수류탄 가나요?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안 돼!
와, 씨, 잘못, 아, 죄송해요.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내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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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뒤쪽으로 내려.
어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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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아니, 거기 말고, 거기 앞쪽으로 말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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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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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참 일 등인데.
아!
아, 진짜. 아, 아,
<laughs>
아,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뭔가, 뭔가, 안 던지길래 심장이. 어.
뻥물해졌다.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천천히 끊어주지 말아야 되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침착하게 던진 거 아니었어요? 아니, 안 던지시는 거야, 계속. 아, 그래서, 아, 나는 한 삼 초 뒤에 던지게, 어우, 좀, 수류탄 좀 던져봤구나.
아,
어, 이거 체육시간 때 피구공 좀 던져봤구나 싶었는데 안 던지는 거야. 어우, 씨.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피구공, 이거 체육시간에 피구공만 주워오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네,
아, 아, 아쉽다. 오 등. 아, 이거 일 등, 일 등 가, 애답을 샀으면 일 등을 하는 건데. 아, 괜찮아요. 사람은 실수할 때도 있어요. 저도 던지다가 내가 내, 내 수류탄 맞고 죽은 적 많거든요?
맞아요.
어, 괜찮아. 할 수 있어.
네,
음, 아, 뭐, 그래도 아쉽게 일 등은 못했지만, 음, 뭐, 오늘 뭐 참여한 소감 이런 거 있나요, 혹시?
네.
참여한 소감.
참여한 소감을, 어, 저 처음 하는 거거든요, 이런 거.
오케이. 음, 아, 뭐, 제가 뭐 큰 채널은 아니라서, 예, 뭐, 그렇긴 한데, 아, 그래서 뭐, 처음에서 어떤 거?
어, 그래서 너, 기분이 너무 좋고, 어, 천천히 끊어주지,
음, 아, 그래요? 음,
제, 제 스샷 찍어서,
아, 친구들한테 자랑하게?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아, 그럼 나중에 또 뭐 컨텐츠 이런 거 있으면은, 네, 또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네, 네,
예, 저는 또 다음 분들, 다른 분들이랑 좀 함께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숙제 빨리, 빨리 숙제하세요.
네,
숙제하고 엄마한테 검사 맡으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빠이빠이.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